주행모드 통합 제어 시스템은 네 가지 모드로 프로그램화되어 차량 특성이 변환되는 첨단 차량통합 제어 시스템입니다. 드라이브 모드 스위치를 누를 때마다 스포츠, 에코, 노멀 순으로 순환되며 스노우 스위치를 누르면 기존에 선택한 모드와 관계없이 스노우 모드로 전환됩니다. 주행모드 통합 제어 시스템은 토크를 제어하는 엔진, 변속 패턴, 변속 타이밍을 제어하는 변속기, 서스펜션 특성을 변경하는 전자제어 에어 서스펜션, 조향감을 변화시키는 속도 감응형 전기 유압식 파워 스티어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 스포티한 주행과 승차감을 위해 엔진, 변속기, 에어 서스펜션, 스티어링 휠을 통합 제어합니다. 에코 모드, 친환경 경제운전에 최적화된 주행을 위해 엔진과 변속기를 통합 제어합니다. 노멀 모드, 일반적인 주행 방식으로 부드러운 주행과 안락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미끄러운 노면 운전에 최적화된 주행을 위해 엔진과 변속기를 제어합니다. K9에 적용된 주행모드 통합 제어 시스템은 네 가지의 드라이빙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새로운 차원의 승차감과 편의성을 제공합니다.